뭐? 해리포터와 친구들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면 좋은 일이 생긴대요. 난 이미 눌렀지롱. 어머! 과자가 생겼잖아. 좋아요 꾹꾹 꾹꾹 꾹꾹. 진짜라니까. 에이, 그게 말이 되냐고. 거짓말이야. 진짜야. 해리포터와 친구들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소설이나 영화에 나온 건데 실제로 있다는 게 말이 되냐고. 정말이야. 내가 사진도 보여줄 수 있다고. 사진? 어디 봐봐. 자, 봐봐. 빨간 원의 아이들, 론, 해리포터, 헤르미온느 다 전부 다 닮았잖아. 어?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봐봐, 닮았잖아. 에이, 뭐가 닮아? 딱 3초간 닮았어. 3초만 실제 인물이라고. 그게 뭐야? 니들 이거알아? 해리포터 속 실제로 존재하는 것들. 네? 해리포터에서 나온 것들 중에 실제로 존재하는 게 있다고요? 응, 분명히 실제로 존재해. 어떤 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 최종 보스. 바실리스크요? 바실리스크는 뱀들의 왕이잖아요. 어둠의 마법사에 의해서 탄생한 건데 이게 실제로 존재한다고요? 영화에서 본 것처럼 포악스럽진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긴 한다고. 말도 안 돼. 그런 괴물이 존재한다뇨. 바로 얘야. 네? 얘는 좀 귀여운데요? 바실리스크 도마뱀인데 옛날 유럽에서 많은 작가들이 바실리스크 도마뱀을 보고 바실리스크라는 상상의 동물을 만들어낸 거지. 에이, 바실리스크가 이렇게 평범한 도마뱀이라니. 와와와. 평범하다니. 바실리스크 도마뱀은 절대로 평범하지 않아. 왜요? 얘는 물 위를 걷거든. 그리고 별명도 예수 그리스도 도마뱀이야. 물 위를 걷는다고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 얘는 1초에 20번 정도 발길질해서 물 위를 걷는 거야. 1초에 20번이요? 대박! 그래서 물에 공기방울이 생기고 그 공기방울 때문에 물 위를 달릴 수 있다는 거야.
무서운 괴물은 아니었지만 실제로 바실리스크는 완전 대단한 녀석이었네요. 당연하지. 니들 이거 알아? 도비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 네? 도비가요? 말도 안 돼. 영상을 보여줘야 믿겠니? 봐봐, 주택가에서 찍힌 CCTV 화면이야. 어? 진짜 도비처럼 생겼잖아. 에이, 할로윈 때 찍은 영상 아니에요? 그렇게 볼 수도 있지. 하지만 전문가들이 분석해본 결과 사람이라면 저렇게 관절을 움직일 수 없다는 거야. 그럼 진짜로 존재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잠깐만. 그럼 혹시 도비는 자유예요. 이 말뜻은 도비를 믿거나 말거나 그건 네 자유야. 이런 뜻 아닐까? 그런가? 니들 이거 알아? 해리포터에서 나온 식물 맨드레이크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 이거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에서 나온 거잖아요. 맞아. 저주받은 사람들을 원래대로 되돌리는 약효가 있는 해독제였잖아. 이게 맨드레이크의 실제 모습이야. 우와, 꽃도 있잖아. 완전 이쁘다. 뿌리 쪽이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생긴 건가요? 남부 유럽과 지중해 연안에서 실제로 발견되는 식물이라고 해. 봐봐. 우와, 진짜 사람처럼 생겼어요. 근데 얘는 뽑으면 비명을 지르잖아요. 맞아, 맞아. 그런 얘기도 있지. 이 식물은 생김새가 워낙 독특하니까 예전부터 신비한 식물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었다고 해. 그리고 심지어는 성경책에도 나와 있다고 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도 진짜 대단한 얘긴데 심지어 오래된 얘기라니. 옛날 사람들도 이 식물을 뽑을 때 엄청나게 큰 괴성을 지르거나 그 소리를 들은 사람은 미쳐버리거나 죽었다는 얘기도 있어. 해리포터에서처럼요? 그래서 사람 대신 개를 이용해서 이 맨드레이크를 뽑았다고 해. 이렇게.
어? 근데 나 이거 어디선가 본 것 같아요. 중국에서도 본 것 같다고요.
좀 비슷한 식물이 나왔던 것 같아.
옛날에 중국 황제가 맨드레이크 뿌리를 갈아 마시자 흰머리가 검은 머리로 바뀌었다는 얘기도 전해져 내려와.
해리포터는 상상 속에서 만들어진 책이나 영화인 줄 알았는데 이게 실제로 있다니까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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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워요.
그것뿐이겠니? 해리포터의 많은 장소들도 실제로 존재한다고.
아, 이 얘긴 들었던 것 같아요.
영국 안윅성이라는 곳인데 무려 950년이나 되었다고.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에서 나온 곳이야.
그럼 킹스크로스 역과 9와 4분의 3 승강장도 실제로 있는 건가요?
당연하지.
우와, 나도 가고 싶다.
하지만 우리 머글들은 승강장에는 직접 접근할 순 없고 대신 승강장 가게에는 방문할 수 있다고 해. <laughs> 오늘 재밌었니?
네, 완전요. 해리포터 시리즈를 다시 봐야겠어요. 나도 나도 푸르마 같이 보자, 같이.
좋아요, 구독, 댓글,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더 재밌는 이거알아 많이 해줄게. 아, 그런데 니들 이거 알아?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 애들을 호구로 만드는 마술 또 하나만 알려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응? 어? 젓가락? 젓가락을? 젓가락을 통과시켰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